하라님, 그 문희상 전 국회의장이 총선에 실패하면 이재명 대표와 이낙연 전 대표 둘 다 죽는 격이라며 양측의 조속한 회동을 이제 촉구를 했습니다.
음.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은 총선에 실패하면 난파선을 탄 둘이 선장이 되겠다고 싸우다가 둘 다 죽는 격이 될 것이다. 배가 침몰하면 둘 다 죽게 돼 있다며 대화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대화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한 명이 꺾어야 되는 거지. 한 명이 이기고 지고 승부가 결정이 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조직에 태양이 두 개 있을 수 없어, 하늘에. 왜냐하면 구심점은 하나야 되거든. 그래야 그 조직이 이끌어지지. 반드시 분열돼 쪼개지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이낙연 대표도 안 굽히고 이재명 대표도 안 굽히는 거야. 서로 절대 안 져. 지지 않으려고 해. 이겨먹으려고 해. 왜? 질 때 너무 힘들고 에고가 죽는 거야. 이기고 싶은 게 에고의 속성인데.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네가 날 좀 도와줬으면 내가 이겼어. 어, 지금도 내가 더 지지율 높지? 네가 굽혀 이러고 있고, 이낙연 전 대표는 내가 만약에 대선 후보에서 당선돼서 민주당 대표로 나가서 내가 대통령했다 뭐 이러면서 서로 둘이 내가 더 위에 있다고 절대 안 지겠다고 이러고 있어. 대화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명이 딱 굽혀야 돼요. 그래서 승자와 패자가 결정이 나서 승자는 패자를 품고 패자는 겸허하게 자기가 진 거 인정하고 승복하고 이 사람을 따르고 도와주고, 진짜 이럴 때 요게 민주당이 음, 제대로 돌아가는데 그렇게 되기 참 힘들지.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가 절대 안 지는 에고야. 순종의 리더십을 일도 못 보여줘요. 어, 만약에 나 같으면 내가 그렇게 어떤 범죄 의혹이 많고 실제 좀 잘못을 했든 안 했든 윤 대통령이 대통령 됐으면 전화해서 축하 전화하고 어, 제발 좀 저 좀 도와주십시오. 제가 다 도와드릴게요. 이렇게도 하고 굉장히 그랬을 거야. 근데 딱 뻣뻣하게 우리가 다수당이지? 어, 우리 도움 없이는 너 안 되지? 표차 얼마 안 났지? 그러니까 나랑 회동해서 협상하려고 그래. 이겨먹으려고. 대등하게 자꾸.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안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 만나면 대등한 위치가 되니까. 왜 이 사람 마음가짐이 그런 거를 그냥 다 알지. 보이지 안 보여. 그치? 그런 사람이야. 그러면 어떤 한 조직의 제일 최고 윗사람의 마음이 지배하거든. 지배한다는 얘기는 뭐야? 다 공명시켜. 조직원의 마음을. 그러니까 다 그렇게 불순종이에요. 순종의 아이콘이 없잖아. 민주당에서. 그치? 전부 불체포 특권 뒤에 숨어서 자기가 잘못한 거 인정 안 하지. 불순종해. 법에도. 법에도 불순종해. 무조건 정치 탄압이래. 그리고 국민 보고 계속 미움만 써. 쟤네 저렇다고 하면서 자기들 잘못 안 보고. 온 집단이 다 망가졌어. 이낙연 전 대표도 마찬가지죠. 그 마음이지. 똑같이. 그래서 둘이 공명하는데 이낙연 전 대표가 꺾겠나? 절대 안 꺾어요. 왜냐하면 이재명 너도 그렇잖아. 그건 무의식에 하는 말이야. 어, 엄마 아빠가 빠단풍 이러면서 애한테 바람풍을 못 가리키는 거야. 뭔가 마음으로 가리키지 입으로 가리키는 게 아니거든. 나는 절대 안 굽히는 애고야 대통령한테. 근데 너는 나한테 굽혀. 당대표니까. 누가 말을 듣나? 순종하지 않죠. 그래서 되게 힘든 일이고 지금 우리나라가 처해진 현실이 힘든 게 바로 이 마음 때문에 그래. 굴복을 안 해, 약자가. 강자한테. 집안이 부모, 특히 아버지를 중심으로 해서 다 순종하고 이렇게 굽혀야 되는데 예를 들어 아버지가 좀 잘못했다고 엄마가 애들 모아놓고 아버지 막 흉보고 아버지한테 막 같이 때로 덤비고, 응? 또는 엄마 아빠 둘이 막 싸움박질하고 애들이 막 덤비고 말 안 듣고 이런 콩가루 되죠. 지금 우리나라가 그 짝이야. 순종의 리더십이 없어졌어. 지난 정권부터. 역성 혁명을 통해 됐으니 불순종의 에고가 어? 지배를 했으니 다 불순종이야. 그러니까 민노총 어때요? 정부 이겨먹겠대잖아. 북한 지령 받고 뭐 이런 식이야. 북한이 좋아서 지령 받는 게 아니야. 이번 정부에 반항하려고. 옆집 아저씨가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야. 자식이 대들 때 옆집 아저씨가 더 난 것처럼 자꾸 얘기해. 되게 못 살고 돈도 못 벌고 독재하는 옆집 아저씨가 더 좋다고 자꾸 우기는 이유가 뭘까? 진짜 좋으면 가서 살면 되잖아. 북한에 가서. 안 살아요, 죽어도. 근데 우겨. 왜? 미워하려고. 우리 아버지 미워하려고. 딱 그 짝이야. 애들은 선생님한테 어때? 덤벼 때로. 절대 말 안 들어줘. 엄마 머리채 잡고. 다 그래 곳곳이. 그리고 모든 사회 곳곳의 조직원들이 단체들이 다 우리 힘들다고. 다 데모해. 우리 편하게 해달라고. 다 덤벼. 가정교육이 되게 중요한 거야. 진 마음을 인정하고 꺾어야 돼요. 그건 뭐냐? 어렸을 때부터 가정교육에 아이들이 힘들다고 징징거리고 할 때 부모가 네가 힘들어도 부모 말 들어야 돼. 이랬어야 되거든. 예를 들어 심부름을 시켜. 공부하라고 해. 힘들잖아요. 그죠? 우리 인생에서 힘든 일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야. 일 퍼센트 정도만 내가 하기 좋고 편한 일이야. 그치? 어른이 될수록 그게 심하거든. 아이 때부터 그걸 살살 가르쳐야 돼요. 고통이 나쁜 게 아니야. 근데 부모들이 옛날에는 가르쳤어. 왜? 부모들이 엄청 고생했거든. 고생하는 거 보고 그 부모가 딱 해서 아이들도 시키지 않아도 자기가 일을 하고 힘든 것도 자처했어. 근데 지금 부모들은 그렇게 고생하는 부모가 없거든. 그러니까 아이들이 안 하려고 그래. 편하게 살고 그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 놀고 먹고 편하게 살려고 높은 지위 가려고 하고 좋은 대학 가려고 그렇게 공부하는 게 많이 벌고 남 위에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의식이잖아. 적게 일하고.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뭐 많이 보세요.
네.
그게 잘못된 거야. 적게 일하면 적게 벌고 많이 일해야 많이 번다는 거 가르쳐줘야 되는 건데 잘못된 마음으로 살고 있어. 그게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공부해, 심부름해, 그러면 애가 싫어요, 힘들어요 이럴 때 혼내줘야 되거든. 힘들어도 너의 역할을 받아들여. 그래서 순종하게 해야 되는데 아프니 힘드니? 그리고 오냐오냐 키워. 그러니까 그런 애가 학교 가서 선생님 때리는 거야. 마음으로 힘듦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 굽히지 못해. 순종하고 싶은데 힘들다 올라와. 못하겠다 올라와. 이재명 대표도 꺾고 싶은데 힘들어. 죽기 싫어. 너무 수치스럽고 열등하고 두려움 올라오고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봐 두려워서 못하는 거예요. 어린 시절부터 그 에고를 죽이고 커왔어야 돼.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 이슈 촬영할 때 보니까 선생님 직업이 옛날에 인기 있었는데 지금 인기 없다고. 모든 직업이 다 힘들다고 하잖아. 간호사가 쉬워? 사회복지사가 쉬워? 아, 그렇다고 저 건설 노동자가 쉬워? 그럼 어디가 쉬워? 지금 국회의원 봐도 자기들은 되게 힘들다고 할걸? 대통령이 쉬워. 뭐가 쉬운 직업이 있어? 쉬운 거 하나도 없는 거거든요. 그냥 그걸 받아들이고 꺾는 힘이 약할수록 힘들다고 느껴지는 거야. 왜? 노동 환경이나 이런 게 옛날보다 힘들어진 게 아니야. 여름에는 에어컨 빵빵, 겨울에는 난방 잘해주고, 그치? 근데 마음 공부하러 와서 나한테 토로하는 게 뭐냐? 인간관계 힘들다. 대통령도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잖아. 계속 덤비는 인간들 내 말 안 들어주고, 그치? 어, 근데 이걸 알아야 돼요. 모든 사람이 자기 모습을 보여주는 거. 밖에 보여주는 모든 모습은 내 마음을 보여줘. 내가 어떤 꼬라지를 하는지를 에고가 모르니까 하늘이 네 모습은 네가 안 보이니까 남이 내 거울인 걸 알게 하기 위해서 다 보여주는 거야. 저는 마음 공부할 때 제자들이 나한테 보여주는 그 모습을 보면서 내 에고를 죽이고 청산했거든. 똑같아요. 사회 곳곳이 다 보여주잖아. 우리 국민의 의식을. 불순종의 에고를. 지난 정부 이후에 아주 그게 급격해졌어요. 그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게 힘든 거 안 할 때. 그 힘들어도 하고 죽여야 되는 거야. 그래 윗사람은 아랫사람을 순종시켜야 돼. 그렇지 않으면 나라가 혼란해. 아랫사람은 순종해야 돼. 그럼 윗사람이 순종시키는 방법. 어, 나는 권력 있으니까 내 말 들어. 나는 개판이야. 세금 마음대로 쓰고 하고 싶은 건 다 해. 너는 안 돼. 너는 아랫사람. 누가 말을 들어. 엄마 아빠는 엄마 캬바레, 아빠는 그냥 막 술집가고 애들 보면 공부 열심히 해. 자기 역할을 똑바로 안 하면서 할 수 없는 거죠. 그렇죠? 순종의 리더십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는 왕도 스승이 있었어. 두려워하는 존재가 하나도 없으면 꺾지를 못하고 교만해지는 게 에고예요. 아무리 똑똑하고 겸손했던 사람도 교만해져. 그래서 스승을 뒀고 그 스승보다 더 위에 국민이 또 있었어. 그래서 민심을 살피고 암행어사 보내고 자기가 자맹을 나가고 했잖아. 그러니까 대통령이 순종의 리더십을 보여줘야 돼요. 마음으로 다 보고 배우거든. 말하지 않아도. 국민을 위해 놓고 국민의 마음, 민심이 천심이잖아? 하늘의 뜻인 거야. 그래서 민심을 살피는 거야. 내가 뭘 하고 싶은데 그냥 내가 맞다 이 정신승리로 나를 따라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국민한테 먼저 물어봐. 브리핑을 해. 도어스태핑이 너무 좋았어. 그때 얘기해줘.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빗발치게 얘기를 해. 그리고 청와대 게시판 하나 열어놓 와서 뭐 얘기하면 그리고 투표를 하게 시켜.
그러면 투표를 해보면 대충 나온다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이 지지하면 추진. 지지 안 해. 그러면 아, 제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국민 여러분이 원치 않으면 제가 뜻을 꺾겠다. 이렇게 이걸 보여주는 거야. 그리고 야당이 아무리 공격하고 해도 국민이 원하는 건 하고, 야당이 밉다고 해서 야당이 찬성하는 게 국민 뜻과 맞을 때는 해줘야 되는 거야. 야당 뜻대로, 그치? 근데 무조건 야당과 반대로 하고 자기 뜻이 먼저고 이렇게 될 때 국민들은 불순종의 리더십을 보니까 심판하죠. 표로.
음.
표로 다 당선된 대통령은 표로 심판받는 거야. 국민에게 순종하는 리더십을 보여줄 때 여론을 또 등에 업어요. 그럴 때 다 굽히는 거야. 이재명 대표도 만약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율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안 굽힐 수 없어요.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되게 약자 마음이 세고 뭐 그렇게 잘한 게 하나도 없어. 내가 보기에는. 포퓰리즘 정치만 남발하고 고집만 되게 세고, 그치? 잘못된 정책 추진한 소주성 같은 거 추진하는 사람들 그냥 내버려두고, 그리고 조국하고 윤석열 검찰총장 싸울 때 딱 승부를 내줘야 되는데 나라 시끄럽게 데모하는데 가만히 있고, 근데도 이 사람이 지금까지 안전하고 위해받지 않는 건 국민이 많이 지지했어. 그래서 그 앞에서는 다 꺾은 거야.
음.
두려워서 아랫사람들이 함부로 못하고, 물론 반항하고 이러지만 그건 일시적이고, 그래서 진짜는 국민께 순종하는 리더십을 보여서 그걸 가르침과 동시에 여론을 딱 등에 업어서 그냥 굽히고 들어오게 해줘야 돼. 그게 되지 않아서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계속 싸우잖아. 그리고 그걸 보고 배운 학생들이 선생님을 막 때리고, 이번에 그러되 학생 인권 조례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 그러면 그걸 바꾸고 선생님 인권 조례를 또 지정하면 어떻게 돼? 어떤 분이 댓글 달았어. 옛날에 나 억울하게 선생님이 때렸는데 우리 때는 선생님이 막가파로 아이들을 너무 괴롭혔어. 그런 선생님이 있었어요. 막가파로. 그래서 학생 인권 조례를 제정한 건데, 그렇다고 해서 이번에 선생님 인권으로 또 가면 또 그런 선생님 나타날까 무섭다. 이렇게 댓글 달렸거든. 그래서 그건 인권 조례가 문제가 아니라 보고 배워야 돼. 순종하는 게 얼마나 행복하고 아름답고 학생답게 선생님한테 이렇게 순종하면 그런 학생 이뻐하겠지.
네.
선생님의 사랑을 받으면 힘이 세지는 거야. 행복하고. 그걸 보고 딴 학생들이 따라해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도 그런 순종의 리더십을 보여줘야 되는 거지. 이재명 대표도 순종의 리더십을 보여주지 않는 한 절대로 이낙연 대표가 꺾지 않아. 자기부터 불순종하잖아. 사사건건 입을 대네 대통령한테. 그리고 지가 대통령이야. 뭐 추경을 해야 된다. 안 한다는데 정부에서 자기가 뭐라고. 착각을 단단히 해요. 아주 교만한 애고야. 뺏는 애고야. 민주당은 그래서 다 썩었어. 그 사람이 들어가서 대표를 하는 바람에 다 그걸 보고 배웠어. 그래갖고 다 내가 잘못한 건 안 봐. 다 불체포 특권돼 있으면 남의 잘못만 갖다 비판해. 특히 여당 잘못. 그리고 여당 잘못을 꼬집어 뜯을 때 가짜 뉴스든 선동이든 중요하지 않아. 국민 눈높이 안 맞아도 괜찮아. 무조건 미움 써서 뺏으면 돼. 그냥 집착으로 순종하면서 순종의 리더십으로 사랑받아서 어 그걸 행복하게 받는 게 아니라 막 미움질을 해서 억지로 뺏겠대. 응.
엄마 아빠한테 막 때리면서 내놔! 재산 좀 내놔! 이런 자식 같은 거죠. 엄마 아빠한테 이쁜 짓 해가고 주세요! 이러질 않고, 그쵸? 네. 그걸 배워야 돼. 우리 국민은 마음 공부해야 돼요. 아까도 보니까 신림동에서 그 흉기 그 사람이 그랬대잖아. 남들은 다 행복한데 나는 불행하다고. 모든 범죄자의 마음이지, 그치? 그 정유정이도 그렇죠. 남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 거야. 자기가 불행하. 그래서 살인하지. 행복해 죽겠는 사람이 살인하나? 행복한 일이 너무 많은데. 마음 공부를 통해서 행복한 사람이 어떤 마음을 써서 저런지가 보여야 되고, 내가 어떤 마음 때문에 이렇게 불행해지고 사람들이 날 다 미워하는지를 봐야 돼. 내가 미움받는 이유를 내 마음에 있거든. 그 이유는. 그걸 보는 눈이 띄어야 되는데 그냥 나 미움받은 게 억울해. 근데 쟤는 사랑받아 그냥 뺏어 또 미운 짓을 해. 점점 점점 미움받고 나중에 완전 버림받으면 범죄를 저지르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범죄자 다 사형시켜. 이게 해결책이 아니거든. 물론 범죄 저지른 사람은 혹독한 노동을 통해서 고통을 줘서 벌을 받게 하고 맞지. 근데 범죄 예방 차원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어릴 때부터 가정교육만 잘 들어가도 범죄 예방이 되는 거예요. 힘들어도 꺾고 자기 역할을 하게, 자식으로서 학생 역할을 하게 가르치고, 부모도 솔선수범해야 돼. 자기는 자기 역할을 안 하는 불순종의 리더십으로. 그렇잖아. 부모 역할을 안 할 때 마음에 순종해야 돼. 부모 마음에. 그래서 부모 마음으로 어이 내가 캬바레 가도 되나? 내가 이렇게 술 먹고 노름해도 되나? 이걸 생각해봐. 그럼 답이 나와. 근데 꺾기 싫은 거야. 하고 싶어. 바람 피우고 노름하고 애들 때리고 이러고 싶어. 그럴 때 불순종이야. 마음에 순종해야 돼. 올바른 마음인가? 그럼 순종. 하기 싫어도. 올바르지 않은 마음엔 절대 따라가면 안 돼. 남의 걸 훔치고 싶고 부모로서 해야 되지 않을 일이야. 따라가면 안 돼. 국회의원으로서 내가 지금 이렇게 계속 코인하고 있는 게 멋지고 아름다운지 올바른 마음인지를 보고 틀린 마음이면 안 따라가야 돼. 근데 항상 정도를 못 가는 게 그 탐욕이죠. 탐욕을 죽일 때 힘들어서 못 죽여. 갖고 싶은 마음이, 돈 벌고 싶은 마음이, 그래서 막 도둑질도 하고 그렇게 코인질을 하고, 마음을 통해서 이 올바른 마음을 보고 그걸 꺾고 힘들어도 올바른 마음만 쓰고 정도를 꺾고 올바르지 않은 마음에 안 따라가는 이 마음 공부를 하지 않는 한 우리 국민은 영원히 이렇게 교도소가 암만 생겨도 죄인은 늘어날 것이고 나라는 혼란해서 다 내 뜻대로 하겠다고 굽히질 않고 올바른 마음을 쓰지 않고 삿된 마음에 끌려다니면서 때로 다 망해요. 어, 다 자성해야 돼. 그래서 위대한 이슈가 나타난 이유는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자기 좀 마음을 보라고. 뭐 때문에 사랑 못 받는지. 대통령도 자기가 사랑받을 짓을 해야 사랑받지 무조건 대통령 됐다고 사랑받지 않거든요. 서울대 뭐 전교 일 등 한다고 사랑받아? 오히려 질투 더 받을 확률이 높고, 그쵸? 내가 어떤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직업을 가진들, 어떤 분은 이래. 내가 이렇게 약자라서 미움받는, 그게 아니에요. 약자도 순종하고 예쁜 짓 하면 그렇게 사랑스러워. 강자라도 미운 짓을 하고 갑질하면 꼴보기 싫잖아. 그치? 자기들이 쓰는 마음을 보고 아름다운 마음을 정도를 걸을 때 사필귀정인 거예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지. 언제까지 속일 수 있을 것 같아. 그 사람의 삶은 열매 맺어. 미움만 쓰고 살고 남을 뺏고 내 마음에 순종 안 하고 함부로 살면 미움의 열매가 열려요. 곳곳에 몸이 아플 것이요. 자식이 잘못될 것이요. 내가 망해질 것이요. 날마다 마음으로 고통 겪을 거예요. 미움받아서 수치당해서. 하지만 내가 순종의 리더십으로 마음에 올바른 마음에 순종하면서 살고 탐욕에 딸려가지 않아. 그래서 불순종하지 않으면 잘 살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홍 시장님이 고집을 딱 꺾었더라고. 참 그게 어려운 거거든. 젊은 사람도 내가 가르쳐보면 고집 꺾기가 힘들어. 그분이 늘 내가 불만족했던 게 되게 똑똑하고 어떤 부분은 올곧지만 그릇이 작아 보여. 아주 깐깐해 보이고 얼굴을 보면 기분이 좀 인상이 기분이 나빠. 그게 고집 부리는 수치 에고는 아주 기분 나쁜 파동이 나오거든 몸에서. 그래서 꼰대란 말이 생긴 거야. 그리고 보기 싫어하고 아버지랑 말하기 싫어하는 건 고집 부리면서 그 수치 에고가 딱 있기 때문이야. 수치는 아주 불쾌한 파동이에요. 그걸 내뿜었어. 그러면 다수의 국민들이 대통령 볼 때마다 행복해야 되는데 기분 좋겠냐고. 그래서 안 된 거야. 두 번째는 마음이 여유롭고 너그러워야 되는데 불같이 화를 내고 그래서 이렇게 좁쌀 영광같이 보였거든. <laughs> 죄송한 말이지만. 근데 그게 고집 때문에 그런 거야. 그 수치 에고가 절대 자기 수치 인정 안 하고 자기 잘못 인정 안 하고 이렇게 딱딱 나만 맞다. 그리고 미움 썼거든. 근데 요번에 이렇게 딱 꺾으시는 거 보면서 아 저분이 이제 그릇이 커지겠구나. 그릇이 커지면 여유로워지죠. 그리고 그런 수치 파동이 안 나오니까 부드럽고 얼굴을 보면 행복해. 이래야 여유로움이 나오고 대통령, 대권 후보로 자질이 갖춰지고 대선에 당선돼서 대통령 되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자기 에고를 죽일수록 강인하고 단단하면서 부드러워져야 돼요. 벌써 날카롭고 꼬장꼬장하고 기분이 나쁘고 권력으로 지배하려는 에고가 보이면 그건 강자가 아니라 살긴 거예요. 진짜 강자는 되게 할아버지 품처럼 할머니 품처럼 여유롭고 너그러워요. 셀 때는 엄청 서리빨 같지만 부드러울 때는 솜사탕보다 더 부드럽고 평소에는 되게 편안하게 해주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마음의 고집을 꺾고 우리 국민 모두가 정치인 국민 다 순종의 리더십으로 마음에 순종해서 올바른 마음 써서 나라를 일으켜봅시다.
국민 청원하는 방법을 안내 드릴게요. 위대한 이슈 쇼츠 영상에서 댓글창을 클릭하면 댓글창 맨 위에 국민청원 링크 바로 가기가 있어요. 파란색 영어로 된 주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국민 동의청원 화면이 나옵니다. 국회의원 수 축소를 위한 헌법 및 관련 법령 개정에 관한 청원이 나오죠? 이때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초록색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뜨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비회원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눌러줍니다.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고 아래 모든 항목을 체크해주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기에서는 바로 이름을 입력하지 말고 아래에 보이는 문자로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이름, 주민등록번호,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차례로 입력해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에 숫자 여섯 자리를 입력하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동의 진행청원 화면이 뜨는데 다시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라는 체크를 해주고 아래 청원동의 녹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